그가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 깃같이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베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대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이 말씀입니다. 대제사장의 옷 중에서도 겉옷, 속옷, 모자, 또 머리띠를 만드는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번 대제사장의 옷이 어떤지 그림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의 옷은 그림과 같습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하여서 에봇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에봇은 대제사장의 옷 중에서 가장 밖에 있는 옷입니다. 앞치마와 같은 모습으로 된 것이 바로 에봇입니다. 에봇 다음으로 밖에 있는 옷이 겉옷입니다. 그림에 보면은 청색으로 되어 있는 옷입니다. 청색으로 된 이 옷을 겉옷이라고 부릅니다. 원피스처럼 통으로 짜서 머리와 팔이 나갈 수 있는 부분만 이렇게 잘라서 원피스로 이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겉옷의 특징은요, 겉옷 밑자락에 보면은 금방울과 석류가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걸어가면 금방울이 석류와 부딪혀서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이와 같이 소리가 들리는 옷을 만드는 이유는요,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살아있나 죽어있나를 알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지성소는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간구하러 들어가는 것이지요. 이때 대제사장이 부정하여서 죄가 해결되지 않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아 죽을 수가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갔는데 방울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대제사장이 죽은 것입니다. 그러나 방울 소리가 계속 들린다면은 대제사장이 살아있으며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함 받고 있다라는 이런 소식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비록 하나님 앞에 나가는 대제사장일지라도요, 불완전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대제사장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가기 전에 자신의 죄에 대한 속죄함의 은혜를 먼저 받아야 됩니다. 그런 후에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대제사장의 그런 불완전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어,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 말씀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더러움이 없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은 완전한 분이십니다. 이런 완전하신 대제사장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될 수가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죄 사함을 받는 은혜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대제사장의 속옷을 만들었습니다. 그림에서 보면은 흰색 옷이 있습니다. 흰색 옷을 속옷이라고 부릅니다. 원피스로 만들어진 옷이지요.
어, 우리는 천국에 가면 흰색 옷을 입고 우리가 살아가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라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천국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각 민족, 백성, 방언들이 다 나와서 흰색 옷을 입고 종려가지를 들고 예수님 앞에 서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에 보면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진 자, 천국에 가고요 흰 옷을 입으며 살아갑니다. 그 사람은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흰옷 입은 자의 이름을 인정하여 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흰옷이라는 것은 순결함, 죄 사함을 받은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에서 죄 사함 받은 자, 순결한 자로 영원토록 우리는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모자를 만들었다라고 했습니다. 삼십 절에 보면 모자의 띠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그림에 보면은 성직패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삼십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긴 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라고 했습니다. 대제사장의 모자에 머리띠 거룩한 패를 금으로 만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띠에다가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적으라고 한 것입니다. 대제사장은요, 머리에 그런 모자띠를 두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 성결한 백성이 되도록 인도해야 된다는 것을 의식하였을 것입니다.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인도하려고 노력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 대제사장 예수님이 바로 그와 같은 분입니다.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성결하게 세우도록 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때로는요, 죄에 넘어져서 죄질 때가 있죠. 그때 우리가요, 하나, 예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의 도움을 간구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성결한 존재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 도움을 요구하면, 요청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성결한 백성, 거룩한 백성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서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시고 살으셨습니다. 육, 그런 우리의 그런 육신의 모습과 신성을 다 가지시고 이 땅에서 살으셨죠. 우리가 받는 시험을 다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그런 연약함을 모습을 다 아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은혜를 간구하면 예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성결한 존재로, 거룩한 존재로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은혜를 주시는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며 주님의 도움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신앙생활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가 죄 사함 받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우리가 가지며 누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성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